어제 검찰이 이준서 전 국민의당 최고위원 그리고 이유미 씨 남동생에 대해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구속영장을 청구한 이유로는 그 제보가 가짜란 걸 알면서 유포했거나 혹은 가짜일 가능성을 알면서도 유포했다. 이 둘 중에 하나로 검찰은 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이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면요. 이제 검찰 조사는 그 윗선을 향하게 될 겁니다. 이준서 전 최고위원만 알았느냐. 정말 그 윗선은 몰랐느냐. 이 부분 말이죠. 예, 어제 국민의당 지도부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국민의당의 입장 박주선 비대위원장 통해서 직접 들어보죠. 어, 박주선 비대, 비대위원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뭐 심경이 상당히 복잡하실 것 같은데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여쭙죠, 위원장님.
네.
어제 검찰 구속영장 청구, 당은 어떤 입장이십니까?
저희 진상조사단이 조사 결과와 검찰이 인정한 사실관계는 모두가 똑같습니다. 하나도 틀린 데가 없습니다. 근데 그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유미 씨로부터 전달받은 자료 내용을 검토해가지고 진상조사단에게, 아니, 이제 공명선거단에게 넘긴 이준서 씨에게 그 좀 허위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더 검증을 해야 되는데 안 했다 하는 이유로 미필적 고의를 적용해서 이제 구속영장 청구를 했는데요.
어, 예, 예. 음흠.
에, 이것은 저희 당의 입장에서는 검찰이 저희들과 평가를 달리한 거고, 이것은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어, 미필적 고의를 적용해가지고 어, 수사를 철저히 하라고 수사 가이드라인을 내린 그 지침에 따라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의혹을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당의, 국민의당의 조사 결과와 다를 게 없는 것을 가지고 구속영장까지 청구한 건 과한 거다, 과잉이다.
네.
이것은 추미애 여당 대표가 가이드라인을 내렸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이세요.
예, 그렇지 않아도 저희들은 이 사건이 문재인 대통령과 그 아들 준용, 준용 씨하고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검찰로서는 권력의 눈치를 보면서 과한 수사를 하지 않겠나.
예. 예. 음.
예, 그 전 검찰의 행태와 전력에 비춰볼 때 좀 우려가 있어서 그걸 경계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상황에서 여당 대표가 계속 미필적 고의를 적용해서 수사를 해야 된다.
예.
이건 혼자, 이유미 씨 혼자 범행이 아니다. 어떤 근거로 그걸 주장한지를 모르겠습니다. 허위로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검찰로서는 틀림없이 부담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느닷없는 미필적 고의를 적용해가지고 검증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준서를 지금 구속영장 청구를 했는데, 저희들로서는 동의하기가 어려운 검찰 수사에 대해서 정당성을 부여하게 되면 어렵습니다.
예. 일종의 보복수사, 과잉수사, 정치수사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세요. 아니, 그런데 지금 이제 당의 진상조사 결과하고 똑같은데, 에, 구속영장 청구가 과잉이다 하셨는데 정말 똑같습니까?
네.
당에서는 조작을 이유미 씨 혼자 했고 이번에 이유미 씨가 당에 자백할 때까진 아무도 몰랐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검, 검찰에서는 이준서 씨는 적어도 알았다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예. 검찰도, 검찰도, 아닙니다.
그 전에?
검찰도 단독 범행, 물론 이제 검찰이 영장 청구했던 이유미 씨 동생에 대해서는 그건 뭐 같은 부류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예, 그래서 이유미 씨 선에서 이 조작이 이루어진 거다.
동생은 그렇고요. 예. 예.
그런데 이유미 씨 선에서 조작이 이루어졌는데 이유미, 이준서 씨가 그걸 받아가지고 여러 이런 것을 좀 확인을 했는데 확인을 다 해줬습니다.
음. 예.
그 뭐냐면 이 제보자가 이 카톡 문자를 이렇게 보냈다.
예.
카톡 문자 가지고는 좀 부족하니 그럼 직접 녹음을 한 녹음 파일을 보내라. 녹음 파일 제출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기자에게 이런 정도면 좀 보도를 좀 해줘야 되지 않겠냐 그랬더니 그러면 그 녹음 파일의 목소리 주인공하고 직접 우리가 통화를 할 수 있게 해주라.
예, 예.
그래서 이제 통화를 해달라 했더니 이, 이유미 씨는 본인이 그 통화, 그 제보 당사자가 지금 기업에 다니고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언론에 노출되기를 전혀 싫어한다.
음. 예.
나를 믿어라. 그러면서 그러면 기자가 이메일로 확인한다면 확인을 해주겠다 해가지고 이메일 주소까지 또 기자에게 전달했습니다. 이준서가 이, 이, 그걸 받았습니다.
예, 예.
이런, 이런 정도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준서 최고위원은 이것이 가짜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공명선거단한테 넘겼다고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으니, 평가를 하고 있으니, 저희들로서는 검찰 수사의 정당성에 대해서 어, 동의를 하기 어렵죠.
음. 어, 일단은 이제 그 부분에서 당 진상조사위 결과하고 검찰 조사 결과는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일단 검, 당에서는 이준서 씨도 몰랐다는데 사실관계는 같지만 지금 결론 부분에서는 당은 정말 이준서도 몰랐다.
아, 사실관계는 차이가 없습니다. 사실관계는 차이가 없습니다. 평가.
근데 검찰은 알았을 가능, 대선 전에 알았을 가능성이 크기, 크다.
예.
혹은 어, 알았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서 일단 차이가 있는 거고.
그럼 알았을 가능성에 대해서 검찰에 증거를 제시해야 되는데, 이준, 이준서 씨의 집을 네, 압수수색하고 네 번이나 불러서 수사를 하고 그랬어도 하나도 그 증거를 제시를 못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증거가 없다. 아마 그 오월 팔일 대선 전날 이유미, 이준서 두 사람이 나눈 에스엔에스 대화, 그게 결정적인 증거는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사실 말하자, 두렵다, 뭐 이런, 당이 망한다, 뭐 이런.
그것, 그것은, 이, 이, 그것은, 그것은 이번 구속영장 청구된 범죄 사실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예.
그건 오월 팔일 날 주고받은 메시지인데, 그 사실관계가 또 뭐 설명하려면 깁니다만, 그 검찰에서 구속영장 청구를 한 것은 오월 오일 날 최초로 이 기자회견 했던 부분, 그리고 오월 칠일 날 기자회견, 기자회견 했던 부분을 가지고 이준서의 에, 지금 미필적 고의를 적용한 것인데, 에, 지금 말씀하신 내용하고는 이 구속영장 범죄 사실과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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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게 어거지, 억지 구속영장 청구다라는 말씀.
그 증거인멸,
여당 대표가 그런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하고 또 칠월 칠일 날은 어, 당 청와대 정부가 삼청동 총리 공간에서 어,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것이 아마 관계기관 대책회의가 아닌가 이런 지금 의혹을 저는 저버, 저버릴 수가 없는데요.
예. 예, 관계기관 대책회의요?
네. 그, 아니, 추미애 대표가 미필적 고의를 가지고 수사를 해라.
예, 예.
그리고 국민의당은 범죄 집단이다.
예.
이렇게 에, 또 공표를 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강력히 반발하고 그랬는데 그렇다면 여당은 뭐 민생 추경을 이야기를 하면서 협치를 해야 한다고 주장한다면은 국민당을 그렇게 죽이기 차원으로 몰아붙여서는 안 되죠.
예.
예, 그런데 갈수록 추미애 대표는 지금 발언이 더 강성화되고 있어요.
음.
그런, 그런 결, 그런 과정 속에서 수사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들로는 상상도 못했고 수사가 정당하게 이루어졌다고 지금 보기가 어렵습니다.
예.
다만 뭐 법원의 판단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 저희들은 차분한 자세로 법원을 공정하고 현명한 판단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이 구속영장 청구 자체를 받아들일 수 없다. 보복 수사다, 검찰 수사다 이런 입장을 지금 말씀하셨어요.
네.
이 와중에 민주당에서는 아, 그 뭐 머리 자르기 발언, 추미애 대표 일명 머리 자르기 발언이 나왔고 그것 때문에 추경도 우린 협조할 수 없다는 국민의당 입장 여전히 계속 그대로 가, 가시는 건가요? 유지하고?
지금 더불어당은 저희 당이 협조를 해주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불능의 정당입니다.
예.
근데 뭘 믿고 저런지 모르겠는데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뺨 맞고 발길로 채이면서 협치하겠습니다 하면서 더불어당의 바지자락을 붙잡고 협치 좀 하게 해주십시오.
예.
사정을 저희들이 해야 됩니까?
어.
이건 적어도 협치 구도 속에서 기본의 예의와 양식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협치를 하겠다는데 본인들이 무슨 근거로 이, 이유미 씨 사건이 국민의당의 조, 조직적인 집단 범죄고 국민의당은 집단 범죄 조직이다.
음흠.
어떻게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또 검찰은 또 그런 식으로 추미애 씨 말대로, 추미애 대표 말대로 또 이제 집단 조직 범죄로 또 수사를 해 가겠죠, 또.
예, 예. 음, 아 근데 지금 청취자 문자도 많이 들어옵니다만 비대위원장님, 민주당 추미애 대표가 머리를 잘라라 이런 것도 아니고 꼬리 자르기처럼 이제 머리 자르기 하는 거다라고 한 건데 꼬리 자르기가 우리가 정치권에서 뭐 언론에서 은유로 통용되듯이 은유적으로 머리 자르기라고 한 것뿐이다. 근데 그걸 가지고 너무 의도적으로 물타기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반론도 있습니다.
아니, 저는 꼬리를 잘, <laughs> 아니, 꼬리를 자르든 머리를 자르든 그걸 가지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꼬리를 자르고 머리 자르는 그런 진상수사를 했으니 검찰은 이걸 믿지를 말고 미필적 고의에 의한 수사를 계속해서 확대해 나가라.
예, 예. 예. 어허.
그리고 이 사건은 이유미 혼자 간 것이 아니고 국민의당이 조직적으로 관여가 된 범죄고 국민의당은 범죄 조직이다. 이렇게 수사 가이드라인을 내리고 있기 때문에 검찰이 그 수순에 따라서 하는지 안 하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대로 가고 있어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집권 여당의 대표가 한 이야기를 검찰로서 무겁게 받아들일 것이고 그 수순이 그렇게 가고 있고 또 저희들로서는 동의를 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야당으로서는 당연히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은 너무너무 당연하지 않습니까?
어허. 머리 자르기란 단어의 문제가 아니다. 지금 그 말씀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아하. 머리 자르기란 단어 문제를 우리가 지금 그걸 문제 삼는 게 아니라,
아, 꼬리든 머리든 뭐 정치적으로 자기들이 이렇게 주장할 수는 있겠지만, 아니, 얼마나 수사 가이드라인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고 있어요.
예, 예.
미필적 고의 수사다. 이것은 어, 누구누구가 관여가 됐다. 집단적인 조직범죄다.
예. 아, 저 그럼 위원장님 혹시 추미애 대표가요.
아, 그러면
이거, 이, 이 발언 이렇게 세게 나가면은 협치가 깨진다는 걸 어느 정도 예상하면서도 발언을 하는 어떤 다른 의도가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국민의당에선?
아마 이번 협치는 깨지더라도 이렇게 해서 국민의당을 소위 말하는 박살을 내라.
예.
그런 지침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박살을,
국민의당을 어, 없애자, 죽이자, 아, 이런 것을 보고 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 칠월 칠일 날 저녁에 총리 공관에서 또 당정청 어, 회의를 하고 만찬을 했는데 이제 그것이 저는 관계기관 대책회의가 아니냐 하는 그런 의구심도 떨칠 수가 없어요, 지금.
어허. 예. 아, 그거요. 근데 원래 있을 수 있는 회의 아닌가요? 당정청이 만나는 건?
아니, 그러면 당정청을 만나가지고 무슨 추경 예산안 대책을 세우고자 그랬다 한다면 그리고 더불어당 혼자 가지고는 도저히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뭔가 거기에 대한 대안 대책이 나와야 될 텐데 그건 대책이 나온다는 것은 바로 그 뒤에 어, 검찰이 미필적 고의에 의한 수사를 해가지고 이준서 씨에 대해서 구속영장 청구한 것이 바로 그 대책입니까, 그게?
일상적으로? 예. 예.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정황상 의심을 한다. 그러면 안철수 전 대표 검찰 수사 결과 나오면 당일에 당장 입장 표명한다라고 전에 그러셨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입장 표명은?
그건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차, 어차피 이 사건 수사 결과가 나오면 뭐 그전에라도 본인이 하면 할 거고 사과를, 사과를 하든 입장 표명을 말씀이죠.
예. 예. 예, 예.
뭐, 어, 최종 결과 나오면 당연히 입장 표명을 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최종 수사 결과가, 그럼 너무 길어지는 건 아닌가요? 국민의당 입장에서도 너무 길어지면 좀 타이밍상.
이제 글쎄, 글쎄, 그것은 그 본인이 판단할 문제지 법적인 책임이 있다고 보지 않는 입장에서는 사과를 하라고 강요할 수도 없는 일 아닙니까?
어허. 강요할 수가 없는. 비대위원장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언제쯤 하는 게 좋다고 보세요?
글쎄 뭐 언론에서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그러고 지금 실기를 됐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에, 아마 작년에 저희 당의 그 리베이트 사건 때 악몽이 좀 떠올라서 그러지 않나 싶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 사건이 전부 다 무죄를 받았습니다만 얼마나 그때 난도질을 당해가지고 만신창이가 저희들이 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사과를 해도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진상조사 결과가 나오면 거기에 맞는 어, 입장 표명을 하려고 그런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네.
국민의당 박주선 비대위원장이었습니다. 어제 검찰이 이준서 전 국민의당 최고위원 그리고 이유미 씨 남동생에 대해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구속영장을 청구한 이유로는 그 제보가 가짜란 걸 알면서 유포했거나 혹은 가짜일 가능성을 알면서도 유포했다. 이 둘 중에 하나로 검찰은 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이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면요. 이제 검찰 조사는 그 윗선을 향하게 될 겁니다. 이준서 전 최고위원만 알았느냐. 정말 그 윗선은 몰랐느냐. 이 부분 말이죠. 예, 어제 국민의당 지도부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국민의당의 입장 박주선 비대위원장 통해서 직접 들어보죠. 어, 박주선 비대위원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뭐 심경이 상당...
문재인 대통령과 그 아들 진용, 준용 씨하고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검찰로서는 권력의 눈치를 보면서 과한 수사를 하지 않겠나.
예. 음.
예, 그 전 검찰의 행태와 전력에 비춰볼 때 좀 우려가 있어서 그걸 경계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상황에서 여당 대표가 계속 미필적 고의를 적용해서 수사를 해야 된다.
예.
이건 혼자, 이유미 씨 혼자 범행이 아니다. 어떤 근거로 그런 주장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허위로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검찰로서는 틀림없이 부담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느닷없는 미필적 고의를 적용해가지고 검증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준서를 지금 구속영장 청구를 했는데 저희들로서는 동의하기 어려운 검찰 수사에 대해서 정당성을 부여하기 좀 어렵습니다.
예. 일종의 보복수사, 과잉수사, 정치수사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세요. 아니 그런데 지금 이제 당의 진상조사 결과하고 똑같은데 에, 구속영장 청구가 과잉이다 하셨는데 정말 똑같습니까?
네.
당에서는 조작을 이유미 씨 혼자 했고 이번에 이유미 씨가 당에 자백할 때까진 아무도 몰랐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검, 검찰에서는 이준서 씨는 적어도 알았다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예. 검찰도, 검찰도, 아닙니다.
그 전에?
검찰도 단독 범행, 물론 이제 검찰이 영장 청구했던 이유미 씨 동생에 대해서는 그건 뭐 같은 부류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예, 그래서
동생은 그렇고요. 예. 상당히 복잡하실 것 같은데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여쭙죠, 위원장님.
네.
어제 검찰 구속영장 청구, 당은 어떤 입장이십니까?
저희 진상조사단이 조사 결과와 검찰이 인정한 사실관계는 모두가 똑같습니다. 하나도 틀린 데가 없습니다. 이제 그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유미 씨로부터 전달받은 자료 내용을 검토해가지고 진상조사단에게, 아니, 이제 공명선거단에게 넘긴 이준서 씨에게 그 좀 허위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더 검증을 해야 되는데 안 했다 하는 이유로 미필적 고의를 적용해서 이제 구속영장 청구를 했는데요.
어, 예, 예. 음흠.
에, 이것은 저희 당의 입장에서는 검찰이 저희들과 평가를 달리한 거고, 이것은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어, 미필적 고의를 적용해가지고 어, 수사를 철저히 하라고 수사 가이드라인을 내린 그 지침에 따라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의혹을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당의, 국민의당의 조사 결과와 다를 게 없는 것을 가지고 구속영장까지 청구한 건 과한 거다, 과잉이다.
네.
이것은 추미애 여당 대표가 가이드라인을 내렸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이세요.
예, 그렇지 않아도 저희들은 이 사건이 문재
예.